안녕하세요 여러분, 새로운 병원의 조하나 강사입니다. 오늘은 허리 통증 예방에 좋은 운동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이 동작들은 약간 난이도가 있는 편이기 때문에 코어나 복근 근력이 기본적으로 조금 있으신 분들이 따라해 주시면 더욱 좋고요. 허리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보다 난이도가 낮은 초보자를 위한 운동 동작들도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그 영상을 보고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동작은 누워서 하는 상체에 약간 들어올리기 동작입니다. 보통 복근 운동을 하실 때 윗몸 일으키기 동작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그 동작보다 코어 근력을 조금 더 강화할 수 있는 동작은 상체를 약간만 들어 올려서 날개뼈까지 올라오는 것이 오히려 더 효과적으로 복부 근육을 쓸 수 있습니다. 양손을 바닥에 두고 두 다리는 산 모양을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마시는 숨에 그대로 턱을 살짝 지그시 눌러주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날개뼈까지 상체를 들어 올려서 시선은 무릎 중앙을 바라보도록 합니다. 이때 어깨가 경직되지 않도록 해주시고 그대로 팔과 바닥이 평행이 될 수 있도록 내려줍니다. 다시 한번 크게 마시면서 유지했다가 내쉬는 숨에 그대로 천천히 상체를 내려놓습니다. 이렇게 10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그대로 날개뼈까지 상체를 들어주세요. 마시고 잠깐 유지했다가 내쉬는 숨에 내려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쉬면서 올라와서 양팔은 바닥과 평행. 다시 한번 천천히 내려오고 내쉬는 숨에 지그시 올라와서 시선은 무릎 중앙. 다시 한번 내쉬면서 내려옵니다. 호흡을 후 내쉬면서 계속해서 두 발바닥은 지그시 지면을 눌러주시고 계속해서 턱을 당겨서 목 앞쪽 근육이 긴장되지 않도록 해주세요. 호흡과 함께 계속해서 진행합니다. 네, 다음 동작은 데드 버그란 동작인데요. 말 그대로 죽은 곤충, 죽은 벌레 이런 모양을 따서 만든 동작입니다. 누운 자세에서 시작할 거고요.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 두 다리는 90도 골반 너비로 벌려줍니다. 양팔은 앞으로 나란히 해주신 상태에서 준비. 내쉬는 숨에 오른팔과 왼다리를 동시에 뻗어줍니다. 이때 반대쪽에 있는 다리가 이렇게 딸려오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그 상태로 다시 마시는 숨에 돌아갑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복해 주실 건데요. 이때 주의할 점은 어깨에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까지를 체크해서 팔을 올려주시고요. 다리도 너무 과도하게 내려서 다리가 매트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 줍니다.
다시 돌아옵니다. 이렇게 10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마시고 돌아오고 반대쪽. 팔과 다리를 위아래로 뻗어줬을 때 너무 허리가 뜨지 않도록 계속해서 코어 힘을 잡아주세요. 코어 근력이 좋으신 분들은 팔과 다리를 뻗는 속도를 조금 더 천천히 해주셔도 좋습니다. 두 다리와 양팔을 내려놓고 마무리합니다. 네, 다음 동작은 코어 운동에 굉장히 좋은 유명한 운동이죠. 플랭크 동작을 해볼 건데요. 플랭크의 바른 자세를 제가 굉장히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양팔은 어깨 아래 팔꿈치가 올 수 있도록 아래로 내려놔 주시고 양손은 이렇게 깍지를 껴주셔도 되고요. 양팔 주먹 쥐어서 앞에 놔주셔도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먼저 상체를 유지를 해주셨다면 두 다리를 뒤로 뻗어주실 건데 가장 흔하게 하는 실수가 엉덩이를 이렇게 높이 올리거나 아니면 허리가 꺾여서 엉덩이가 바닥으로 내려가 있는 동작이 굉장히 실수를 많이 합니다. 자, 이 자세가 아니라 그대로 복부를 끌어올려서 상체부터 엉덩이까지 그리고 발목까지 최대한 일직선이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때 어깨가 이렇게 꺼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서 두 날개뼈가 서로 멀어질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이 자세가 너무 힘드신 분들은 두 다리를 내려놓고 발끝은 들어 올려서 플랭크 자세를 유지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럼 30초간 유지해 볼게요. 플랭크처럼 움직임이 없는 동작을 하실 때 숨을 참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움직임이 없는 동작을 하더라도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얇고 길게 내쉬는 연습을 해주셔야지 근육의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왔는데요. 엉덩이에도 힘을 주고 복부에도 힘을 주고 그리고 팔꿈치로 지면을 꾹 눌러서 어깨 안정화가 깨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다 끝나셨으면 두 무릎을 내려놓고 마무리합니다. 네, 다음은 플랭크와 비슷한 동작인 사이드 플랭크를 해볼 건데요. 플랭크는 전체적으로 복부를 힘을 강화하는 동작이었다면 사이드 플랭크는 조금 더 측면부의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마찬가지로 설명하고 같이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트 끝부분에 팔꿈치를 대고 누워주실 건데요. 팔꿈치가 마찬가지로 어깨 아래로 올 수 있도록 합니다. 어깨보다 멀어지거나 또는 너무 가까우면 어깨 관절에 무리가 될 수 있으니까 꼭 어깨 아래 팔꿈치 유지해 주시고요. 두 다리는 길게 뻗어줍니다.
그렇게 해서 천장에서 나를 내려서 봤을 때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이 유지가 되었는지 체크해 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을 들어 올려서 발끝부터 머리까지 대각선 일직선을 만들어 줄 건데요. 이 자세가 너무 힘드신 분들은 그대로 손을 앞으로 짚어도 되시고, 이것도 힘드신 분들은 엉덩이를 살짝 내려놓고 다리를 앞쪽으로 보내주신 다음에 그대로 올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30초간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위로 up. 사이드 플랭크도 마찬가지로 움직임이 없는 동작이지만 계속해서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얇고 길게 숨을 내쉬는 연습을 해주셔야지 근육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어깨가 이렇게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계속해서 목과 어깨를 길게 쓰는 연습을 해줍니다. 다 되셨으면 천천히 골반 내려놓고 마무리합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반복해 볼게요. 고관절이 뒤쪽으로 빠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코어 힘 잡아주시고요. 호흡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는 거 반복해주세요. 마무리하고 골반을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네, 이번 동작은 브릿지라는 동작인데요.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 근육에 굉장히 효과적인 동작입니다. 이렇게 의자를 갖고 온 이유는 조금 더 근육을 활성화시킬 수 있는 도구이기 때문에 가지고 왔고요. 의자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바닥에 발을 내려놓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편하게 누워주신 상태에서 의자 위에 두 다리를 올려놓습니다. 두 다리가 90도 또는 90도보다 조금 더 벌어진 상태에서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두 팔은 골반 옆에 편안하게 내려놔 주시고 발 뒤꿈치만 지그시 댄 상태에서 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그대로 엉덩이를 들어 올립니다. 최대한 무릎부터 어깨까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올려주시고 천천히 마시면서 내려놓고 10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혹 이 동작을 하다가 허벅지 뒤쪽에 쥐가 나는 경우도 많은데요. 근육에 경련이 일어나셨을 때는 허벅지를 쭉 몸쪽으로 당겨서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계속해서 호흡을 후 내쉴 때 골반을 들어 올리고 마시는 숨에 천천히 버티면서 엉덩이를 지면으로 내려놓습니다. 두 무릎이 모이거나 벌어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주의해주세요. 마무리하시고 두 다리 내려놓습니다. 네, 다음 동작은 내복사근과 외복사근을 강화할 수 있는 동작인데요. 저희가 흔히 말하는 그 식스팩이라고 하는 근육은 복직근이라는 근육입니다. 우리 몸 앞쪽을 잡고 있는 근육인데 이 근육뿐만 아니라 우리 코어 근육의 가장 핵심인 복사근 근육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 복사근은 골반과 그리고 상체를 이어주는 근육으로서 이 몸통의 안정화에 굉장히 중요한 근육입니다. 그래서 복직근만 강화해야지, 식스팩 만들어야지 하면서 매일 싯업하고 앞쪽으로 몸통을 숙이는 동작만 하지 마시고 옆쪽으로 이렇게 로테이션하는 동작들도 많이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동작은 집에 있는 약간의 무게가 있는 도구를 이용해 주시면 훨씬 좋은데요. 저는 바로 이 물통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 도구가 있으시면 꼭 사용해 주시고요. 이 동작은 나무꾼이 나무를 패듯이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훨씬 이미지가 쉽게 연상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두 무릎으로 매트 위에 올라서 주시고요. 복부를 조금 더 강화한다는 느낌으로 골반을 앞쪽으로 당겨줍니다. 절대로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계속해서 허리를 곧게 세워서 고관절을 앞쪽으로 계속해서 바라볼 수 있도록 해줍니다. 먼저 양손으로 무게가 있는 물체, 이렇게 물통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대각선 위쪽으로 뻗어 올려주시고요. 내쉬는 숨에 그대로 나무꾼이 나무를 장작을 패듯이 이렇게 대각선 아래쪽으로 호흡을 후 내쉬면서 복사근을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이때 고관절이 함께 돌아가는 게 아니고 고관절은 계속해서 고정을 해주시고 상체의 로테이션만 있을 수 있도록 해서 이쪽 복사근이 계속해서 짧게 수축되는 걸 느껴주시면 됩니다. 한쪽에 10번씩 반복해 볼게요. 혹시라도 팔을 들어 올렸을 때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어깨에 통증이 안 느껴지시는 구간까지만 팔을 올려주시고요. 호흡을 후 내쉬면서 반대쪽 사선 방향으로 물통을 내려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관절은 계속해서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엉덩이와 그리고 복부 근육, 허벅지 근육까지 계속해서 긴장을 주고 계셔야 바른 자세 유지가 가능합니다.
정면 바라보고 마무리해 주실게요. 네, 다음 동작은 척추 기립근과 엉덩이 그리고 허벅지 뒤쪽 근육을 강화할 수 있는 슈퍼맨 자세입니다. 매트에 바르게 엎드린 상태에서 시작할 거고요. 양손은 위로 만세 해주신 상태, 두 다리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더 넓게 벌린 상태로 시작. 이때 시선은 바닥 고정해 주시고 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그대로 고개부터 지그시 들어 올리면서 양팔과 양다리를 올려줍니다. 다시 숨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옵니다. 두 번 반복할게요. 내쉬는 숨에 그대로 올라와 주실 건데 상체는 내려가 있고 하체만 올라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상체와 하체에 똑같은 범위까지 올라올 수 있도록 노력. 내쉬는 숨에 천천히 내려갑니다. 다시 한번 내쉬면서 올라와 주시고 이때 어깨를 이렇게 으쓱 올리거나 시선을 앞쪽으로 과도하게 목을 꺾어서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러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시선은 매트 끝 바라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자, 6번 더 반복할게요. 상체와 하체 후면 근육에 긴장을 주시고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내쉬는 숨에 팔과 다리의 동일 구간까지 올려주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내쉬는 숨에 들어 올리고 마시고 잠깐 버텼다가 다시 한번 내쉬면서 내려놓습니다. 무릎은 접히지 않도록 한 상태에서 다리를 지그시 올려주시고 어깨 후면에도 긴장이 들어가는 걸 느껴주세요. 승모근엔 긴장이 들어오지 않도록 해주시고 양 손바닥은 계속해서 바닥을 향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10번 다 채우셨으면 그대로 일어나서 두 엉덩이를 발바닥 위로 올려서 앞으로 아기 자세 만들어서 익스텐션된 척추를 자연스럽게 풀어줍니다. 네, 마지막으로 해볼 동작은 네발기기 자세에서 다리를 옆으로 들어 올리는 동작인데요. 엉덩이의 측면에 있는 중둔근과 그리고 코어 근육, 어깨 안정화 근육을 함께 쓸 수 있는 동작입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먼저 양팔을 어깨 수직 아래에 내려놔 주시고 두 다리는 골반 수직 아래에 내려놔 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왼쪽 다리부터 옆으로 지그시 올려주실 건데 이때 무게중심이 이렇게 옆으로 틀어지지 않도록 머리부터 척추 끝까지는 계속해서 고정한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올려줍니다. 이 상태에서 허벅지의 내회전을 보여주실 건데요. 마치 발바닥을 천장 방향을 보여주는 느낌으로 다리를 안쪽으로 회전시켜줍니다. 다시 원위치 천천히 내려놓고 9번 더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마시고 준비. 내쉬는 숨에 마시면서 갖고 오고 엉덩이가 옆으로 빠지지 않는 만큼만 다리를 들어 올려주시고 들어 올리셨다가 내회전 해주시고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내쉬는 숨에 올리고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놓고 이때 양팔로 지면을 더 강하게 눌러줘서 어깨가 안정화가 깨지지 않도록 해주실게요. 반대쪽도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척추 기립근과 복부 근력에도 계속해서 신경을 써주셔서 허리가 아래로 꺼지지 않도록 유지해주세요. 이때 지지하고 있는 다리의 엉덩이와 허벅지에도 계속해서 힘이 들어가는지 체크해주세요. 마무리되셨으면 천천히 다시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양한 운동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봤는데요. 코어 운동이라고 하면 보통 복부 운동만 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코어 운동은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 그리고 허벅지 앞쪽, 그리고 복부 전면, 측면, 그리고 복횡근까지 이 모든 근육들을 망라하는 근육입니다. 이렇게 척추를 감싸고 있는 이 안정화 근육들을 강화해 주셔야지 허리에 부상이나 또는 통증 없이 건강한 척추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한 척추를 위해서 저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일상의 회복, 새로운 건강. 지금까지 새로운 병원의 조하나였습니다.